네, 안녕하세요. 버핏서울 대표 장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프롭테크 포럼에서 저는 뭐 tenant사의 하나로 나왔는데, 뭐 보통 이 property에서 피트니스가 차지하는 면적들이 굉장히 큰 retail사들입니다. 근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 이제 피트니스업인데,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 문제들을 좀 풀어가고 있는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회사 얘기를 하기 전에 저희 2017년부터 23년도까지 매출 그래프인데 숫자는 제가 지웠고, 이 매출 그래프 두고 회사 그냥 성장 여정 얘기를 한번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2017년도에 되게 작은 아이디어 하나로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헬스장을 다니고 있는데 주말마다 가던 헬스장에 GX룸이 매번 비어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이상하다. 사람들 저렇게 평일에 바쁜데 저 사람들을 주말에 커뮤니티형 그룹 운동으로 저 GX룸에 사람들을 모으고 평일에는 온라인으로 홈트레이닝을 해주면 사람들이 모이지 않을까라는 작은 아이디어로 시작을 했고, 다행히 고객들이 반응을 해서 한 개의 작은 GX룸을 빌려서 하던 비즈니스가 서울 시내 32개 피트니스 센터랑 제휴를 하면서 커져갔습니다. 그렇게 투자 유치 없이 2019년까지 쭉 가다가 다행히 이 32개 피트니스 센터의 공실 해결 솔루션이 되고 고정비를 절감해주는 솔루션이 되면서 뭐 많은 VC들로부터 러브콜도 받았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2019년도에 첫 투자 유치를 하자마자 2020년 코로나라는 가장 큰 암초를 만나게 됩니다. 이 그룹 운동이란 단어랑 집합금지는 정말 아주 상생할 수 없는 단어인데, 그때부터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피트니스의 오프라인 시대는 끝났다. 반드시 지금 피벗해야 된다. 근데 그때 생각을 했습니다. 분명히 코로나 이후에 피트니스는 더 다른 버전으로 등장을 할 거고 오프라인이 절대 끝나지 않을 거다. 그래서 그동안 해오던 그룹 운동을 스튜디오에 최적화를 시키고 우리랑 제휴를 맺고 있던 피트니스 센터 대표님 센터를 우리가 인수해서 이걸 turnaround 시켜내면 다음 버전의 피트니스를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2021년이었고, 다행히 그 실적이 turnaround 되면서 2022년, 2023년 3배씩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세 가지 브랜드 운영하고 있습니다. 팀 트레이닝 컨텐츠 팀버핏, 그 다음에 피트니스 브랜드 버핏그라운드, 그 다음에 유산소 머신에 소프트웨어를 결합한 버핏플레이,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팀버핏이랑 버핏그라운드 두 가지 브랜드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피트니스업의 용어 정의만 제가 하고 넘어가 볼게요. 퍼블릭 피트니스, 흔히 말한 대형 헬스장입니다. 부티크 피트니스, 상대적으로 면적 작고요. 거기에 색깔이 굉장히 뚜렷한 그룹 운동의 커뮤니티 속성을 가진 걸 부티크 피트니스라고 부릅니다.
지금 한국 시장이 2011년부터 2020년까지 피트니스 시장이 약 3배에서 4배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의 멤버십 가입률이랑 한국 멤버십 가입률을 비교를 해보면 아직 절반 정도라서 아직까지 성장 여력이 한참 남았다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특이한 게 이 5조 시장에서 1등 플레이어 재무제표의 매출액이 1,000억이 안 됩니다. 부티크 피트니스라는 단어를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한국과 미국의 피트니스 시간차가 10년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2000년 초반에 미국에서 대형 피트니스의 저가형 모델이 발전을 했고요. 정확히 한국이 2011년에 등장해서 10년간 지배를 했습니다. 2011년부터 16년 사이에 미국에서 부티크 피트니스가 44%씩 매년 성장을 했고 한국이 지금 이걸 꿈틀거리는 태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한국의 피트니스 시장에서 1, 2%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 부티크 피트니스, 이 브랜드가 바로 저희의 팀버핏 브랜드입니다. 팀버핏 브랜드는 하나의 멤버십을 구매하면 당연히 운동에서 해야 되는 세 가지, 부위별 근력 운동, 고강도 유산소 운동, 유연성 운동 세 가지를 각자 목적 니즈 수준에 따라서 예약해서 들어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멤버들끼리 새로운 프로그램을 주최하기도 하고 강사들이 주최하면서 매달 새로운 네 가지 운동을 멤버들한테 선보이는 방식입니다. 여기에는 핵심 기술 두 가지가 붙는데요. 첫 번째가 DID 시스템, 두 번째가 Connected Fitness입니다. DID라는 시스템은 결국 그룹 운동, 이 부티크 스튜디오가 왜 이렇게 성장하냐의 본질은 economics가 너무 좋아서입니다. 한두 명의 강사가 30명의 고객들을 데리고 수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당 매출이 100만 원 정도가 나오고 강사 인건비를 생각했을 때 economics가 매우 좋습니다. 대신 한두 명의 강사가 수업을 하는 것만큼 그 강사가 채워주지 못한 영역들이 기술이 채워줘야 되는데요. 첫 번째 DID 시스템에서 왼쪽 화면을 보시면 수업 플로우, 동작 이런 것들을 다 통제함으로써 어떤 수업을 듣던 똑같은 경험을 만들어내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강사가 일일이 티칭을 하지 못한 영역을 고객의 status에 따라서 어떤 direction이 모니터에서 나와주느냐가 두 번째입니다. 이게 DID 기술이고요. 두 번째는 Connected Fitness입니다. 각 운동에서 마지막 15분은 저희는 사이클, rowing 이 두 가지를 활용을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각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리, 속도, 칼로리, 시간 등등의 데이터들이 송출이 됩니다. 그럼 이걸로 거기 있는 구성원들은 팀전을 벌일 수도 있고요. 협동해서 어떤 목표를 달성하게 만듦으로써 강사 한 명 한 명의 개인기가 아닌 방식으로 50분을 통제할 수 있고 이게 결국 확장성을 담보하게 됩니다. 또한 이 공간에서 만들어냈던 데이터들은 저희 버핏그라운드 앱으로 다시 연결이 됩니다. 그럼 이 앱 안에서 사람들은 여기서 기록했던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경쟁을 하고 협동을 하면서 또 하나의 커뮤니티를 만들어내고요. 이렇게 온라인에서 만들어진 커뮤니티가 다시 오프라인으로 나오면서 이러한 각 지역별 커뮤니티의 대결 같은 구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뭐 예시하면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지금 부티크 스튜디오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다음 제가 아까 두 가지 용어 중에 public fitness로 이야기를 좀 넘겨보겠습니다. 흔히 말하는 헬스장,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public fitness의 고질적인 문제 하나가 있습니다. 시설과 입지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회원권의 가격은 계속 계속 떨어지고 유일한 컨텐츠는 고가의 PT밖에 존재하지 않는 상황에서 middle price 컨텐츠가 전혀 부재한 채로 한국이 10년 동안 흘러왔습니다. 결국은 이 middle price 컨텐츠를 어떻게 구성하느냐가 고객의 접근성과 LTV를 높여줄 수 있는 핵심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의 팀 버피 컨텐츠는 현재 지금 버핏그라운드라고 하는 public fitness 안에 shop-in-shop으로만 들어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외에도 이런 피트니스 브랜드를 운영하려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개별적 트레이너도 있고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공통적인 시설들, 샤워실, 탈의실, infodesk 이런 것들을 공통시설을 같이 공유하게 만들어주고 초기 출천 비용을 낮추면서 그 오프라인 플랫폼의 모객력을 활용해서 모객을 더 극대화시켜주기 때문에 각 브랜드들을 이 공간에 다 유치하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개별 트레이너들과 브랜드들이 유치가 되면 바로 고객 입장에서는 다양한 middle price의 상품 라인업들이 생기고 고객들은 하나의 크레딧으로 다양한 운동을 이 공간 안에서 백화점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컨텐츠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모든 피트니스 센터에서 높은 고정비를 발생시켰던 인력, 결국은 수기로 모든 것을 작성하고 오프라인 결제 카드나 현금에 의존하는 이 모델을 온오프라인 결제를 통합시키고 예약, 출입, 그리고 수업, 그 뒤에 커뮤니티랑 정산까지를 하나로 일원화시키는 디지털 operation 시스템과 결국 credit base의 dynamic pricing 시스템으로 각자 내가 충전한 금액에서 내가 듣고 싶은 수업의 가치만큼 차감하는 방식으로 이 소비 패턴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헬스장에 러닝머신이 있는데요. 이 러닝머신 너무 지루합니다. 오직 볼 수 있는 거는 내 귀에 에어팟 아니면 텔레비전. 여기서 저희는 모든 유산소 머신에 레이싱 게임을 결합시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나온 데이터를 다시 온라인에서 커뮤니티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앞서 말했던 여러 가지 부티크 컨텐츠들 그리고 이러한 커뮤니티, data driven 커뮤니티는 다시 오프라인 커뮤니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헬스장이 시설 기반의 비즈니스가 아니라 각 지역에, 저희는 마을회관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지역의 local 커뮤니티로 만들어내는 것, 이게 저희 버핏그라운드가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버핏그라운드는 총 6개의 거점에 있습니다. 6개 각각의 이런 슈퍼빌딩들에 다 입점을 해서 anchor tenant 역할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250평부터 1000평까지 모든 평이 다 소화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각 컨텐츠가 다 모듈화가 되어 있고 이 모듈을 지역 상권과 공간의 크기에 맞춰서 다 넣기 때문에 250평에서 1000평까지 그리고 지상과 지하에 관계없이 모든 컨텐츠 구성으로 버핏그라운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평균 방문 고객이 800명, 그리고 오피스 상권에서 주말에도 하루에 200, 300명씩이 계속 유입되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 이 property의 anchor tenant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일반적인 피트니스 센터랑 다르게 이런 공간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이 공간에서는 커뮤니티 행사들이 벌어지고 뿐만 아니라 각 브랜드의 팝업 스토어, 브랜드의 커뮤니케이션 채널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뭐 커뮤니티 zone, play zone, 스트레칭 존 각각의 모듈들을 잠시 소개드렸습니다. 네, 이제 뭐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지금까지 숫자 95억 원의 총 시리즈 A 투자를 유치를 했고 지금 이러한 미션으로 저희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꾸준히 운동할 수 있도록 돕고 인류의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기여한다. 피트니스 산업이 워낙 오랫동안 고질적인 문제를 안고 있었다 보니까 이걸 만들어가는 과정이 녹록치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파트너들과 함께 이 피트니스 산업의 생태계를 꼭 혁신하고 싶은 기업이고 connected fitness의 기술 협업 혹은 anchor tenant를 찾고 있는 시행사 자산운용사 그리고 혹은 기존의 우리의 property 안에 피트니스 센터가 있었는데 수익성이 저하된 모델을 turnaround 시키고 싶은 분, 지금까지 모든 공간이 여기에 해당되면서 왔습니다. 처음부터 시행 단계에서 버핏과 같이 들어갔거나 아니면 수익성이 저하된 tenant를 저희가 turnaround 시키거나 모든 파트너십이 열려 있습니다. 지금 저희 메일 주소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적극적으로 협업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